안녕하세요, 친구들. 와우, 왜 이렇게 빨리 달리는 거죠? 경주장으로 가고 있다고요? 하지만 속도는 거기서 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어, 왜 이래요? 저 둘 사이로 가면 안 돼요. 봐요, 두 분 차에 기스가 생겼죠? 그러니까 천천히 가라고 했잖아요. 탐을 보러 가죠. 기스에 페인트를 칠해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좀 천천히 가도록 해요.
어.
안녕하세요, 맷.
아, 베이니 바보보.
오, 탐이 출장 중인가 봐요.
어.
매트도 페인트를 칠해야 하나요? 오, 슈퍼트럭이요. 참 좋은 생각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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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칼. 페인트가 필요한 차들이 있는데 탐이 출장 중이에요. 도와줄 수 있겠어요?
어,
어?
자, 어떤 트럭으로 변신할 건가요? 페인트샵 트럭이요? 와, 참 좋아요.
어. 아하. 오호.
와, 정말 멋져요, 칼.
오호호호호.
뽀뽀뽀.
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트럭이 도착했어요. 페인트샵 트럭으로 변신해서요.
어?
자, 누가 먼저 할 거죠?
어?
그래요. 제리는 빨간색이죠? 좋았어요. 다 말랐네요.
어?
자, 어떤 스티커를 붙일까요, 제리? 일 번 스티커를 원한다고요? 음, 타일러가 동의할지 모르겠는데요.
어.
어?
그럼 타일러는 어떤 스티커를 갖고 싶어요?
어?
아, 두 분이 같이 일 등 될 수는 없는데요.
아?
그래요, 맷.
오.
경주장에서 정해야 할 것 같네요.
아? 어? 어?
그래도 가는 길에 조심하도록 해요, 두 분. 오늘도 도와줘서 고마워요, 슈퍼트럭. 잘 있어요, 맷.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크리스토퍼. 아, 크리스토퍼? 크리스토퍼, 일어나요.
어? 아. 오.
어젯밤에 잠을 잘 못 잤나 봐요.
아. 오. 음.
콘크리트 섞으러 가볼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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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잠에 들지 말아요. 어우, 일어나요. 콘크리트가 쏟아지고 있어요. 어우, 어떻게 하죠? 자동차들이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요.
오?
어우, 수지, 멈춰요. 어우, 어떻게 해요?
오? 오. 어?
어, 수지, 움직일 수 없죠? 그래요. 냄새도 안 좋고요.
오. 오?
아, 슈퍼 트럭을 부르자고요?
어? 어?
좋은 생각이에요.
오.
어?
안녕하세요, 칼.
어?
수지가 콘크리트 안에 빠졌어요.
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해요.
어?
빨리 와줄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럼 빨리 가봐요. 헬리콥터 트럭이요?
오? 오?
아니에요. 오, 차감기 트럭이요?
어?
준비됐어요, 슈퍼 트럭? 좋아요. 그럼 출발!
여러분, 슈퍼 트럭이 도착했어요.
Ah.
수지를 금방 꺼내줄게요. 우리 다들 보안경이 필요한가요, 슈퍼 트럭?
Huh?
뒤로 좀 움직여줘요, 크리스토퍼.
Oh. Ah. Oh. Huh? Huh?
어, 왜 그래요? 콘크리트가 아직도 묻어있어서요. 슈퍼 트럭, 수지를 도와줄 수 있어요? 잘했어요, 슈퍼 트럭. 우리 다음에 봐요. 크리스토퍼, 집으로 곧장 가서 낮잠을 자도록 해요.
Oh. Oh.
<laughs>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와, 말리 좀 봐요. 비가 와도 몬스터 트럭을 막을 수는 없는 거예요. 와, 대박. 어어, 진흙투성이 언덕에 갇힌 것 같네요. 어, oh no. 괜찮나요, 말리? 적어도 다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개울가에서 구출해줘야 해요. 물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어요. 여기요, 페니! 페니! 잠깐만요, 페니. 도움이 필요해요. 말리가 물에 잠기는 위험에 처했어요.
Oh. 어라. 어버?
페코, 슈퍼 트럭 불꽃을 점화해줄 수 있나요?
에헤. Pinona.
긴급 상황이에요.
Oh. Wow.
안녕하세요, 칼.
오.
실내에만 있어서 지루한가요?
오. 어? 어?
지금부터 점점 더 흥미로워질 거예요.
오. 어?
말리가 어려움에 처했어요. 진흙 언덕 위를 운전하다가 바퀴가 걸렸고 개울가로 흘러가고 있어요.
오.
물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고요. 바퀴에 맞물리는 장치가 필요해요.
아. 오. 어?
좋아요. 이제 슈퍼 레스큐 지프가 될 거예요. 그 거대한 바퀴로 진흙을 통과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오.
오케이, 이제 출발해봐요, 슈퍼 레스큐 지프. 자, 출발! 와, 대박! 걱정 말아요, 말리. 슈퍼 트럭이 왔어요. 아슬아슬하게 때 맞춰왔네요. 이제 나올 수 있나요, 말리? 괜찮아요. 슈퍼 트럭이 도와줄 거예요.
와, 그 바퀴들은 어디에서든 움직일 수 있네요.
오. 어.
고마워요, 슈퍼 트럭.
오.
말리를 구해줬어요. 자동차 마을로 안전하게 돌아가도록 해요.
어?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톰, 베이비 톰. 비디오 게임을 하면서 휴식을 취하고 있군요. 좋았어요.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요. Oh no! 티비가 왜 이러는 거죠? 여러분, 전자제품을 함부로 만지면 안 돼요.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요. 혹시 텔레비전을 고쳐줄 수 있는 친구가 있을까요? 맞아요, 톰. 슈퍼트럭이라면 고쳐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도움을 요청하러 가보죠. 안녕하세요, 칼.
오.
미안하지만 놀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탐과 베이비 탐의 텔레비전에 문제가 생겼어요.
오.
도와줄 수 있겠어요?
어, 어.
좋아요. 출발하죠.
오.
오늘의 변신은 무엇인가요, 칼?
오.
아, 티비 수리 트럭이군요. 좋은 생각이에요. 와, 멋지게 변신했어요.
어,
자, 이제 탐의 페인트샵으로 출발! 걱정하지 말아요, 여러분. 슈퍼트럭이 곧 도착할 거예요. 도착한 것 같네요.
오. Whoa.
잘했어요, 슈퍼 트럭. 이제 티비가 켜지는지 보죠.
Whoa.
음, 아직 다른 곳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Whoa.
어, 코드에 합선이 생긴 것 같다고요?
어.
교체할 재료들이 있나요?
오. 어? 오.
코드가 많이 낡은 것 같아요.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오.
Oh no! 다른 문제가 생겼어요. 코드 줄이 짧아서 연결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제 어떻게 하죠?
어? 오.
좋은 생각이에요, 베이비 톰. 이렇게 간단한 방법들이 가장 효과적일 수 있지요. 자, 이제 다 됐어요. 정말 고마워요, 슈퍼 트럭.
오, 뽀뽀. 오. 아. 어?
<laughs> 맞아요, 슈퍼 트럭. 톰, 그리고 베이비 톰. 티비 앞에서 노는 것도 좋지만 밖에 나와서 뛰어노는 것도 잊으면 안 돼요. 많이 수고했어요, 슈퍼 트럭.
오.
잘 있어요, 베이비 톰. 잘 있어요, 톰.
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